안녕 여러분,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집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렇게 밀린 집안일들을 쫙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쉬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무도 안 만나고 집 밖에 절대 나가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내일이 일요일이잖아요. 근데 독일은 일요일에 마트 문을 안 여는데 제가 집에 <laughs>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얼른 장만 보러 갔다 오려고요. 이제 슈퍼만 금방 갔다 오려고 합니다.
잘못 없으니까 친절하게 대답해. 물어봐야지.
크로이츠 버거다. 이거 내 거다.
나 BBQ.
BBQ 여기.
나 뭐 시켰다.
와, 맛있겠다. 오.
이것도 있다. 근데 약간 짜장 소스가 진짜.
응. 안녕. 오늘은 11월의 마지막 날 11월 30일입니다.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. 벌써 내일이면 12월이고 연말이고 이렇다는 게. 근데 독일은 이제 2차 락다운 때문에 크리스마스 마켓도 다 취소되고 그래가지고 딱히 뭔가 이렇게 연말 느낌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벌써 12월이라는 게 약간 신기하고 이상한 느낌? 아무튼 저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할 일도 좀 하고 밥도 먹고 이랬고요. 이제 또 연습을 하러 학교에 갑니다.
안녕 여러분, 저 오늘도 이제 연습을 가려고 해요. 근데 제가 지금 약간 고민되는 게 있거든요. 이게 약간 제가 머리가 또 이렇게 금방 덥수룩해져가지고 머리를 다듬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은 고민이 됩니다. 이게 약간 머리가 사람이 짧을수록 약간 금방 더 약간 지저분해 보이고 덥수룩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약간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제가 독일에 오고 나서 한 4년 가까이 머리가 엄청 길었었어요. 거의 허리까지 오는 긴 머리였는데 원래 코로나 터지고 이제 뭔가 자가격리를 시작하면서 약간 충동적으로 친구가 집에서 머리를 그냥 잘라줬었거든요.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머리가 항상 짧은 지금 정도 길이 머리였어요. 근데 독일 올 때쯤 약간 제가 한 번도 머리를 길러본 적이 없으니까 아, 나도 머리를 한 번쯤 길러보고 싶다. 약간 이런 로망이 있었어가지고 그때부터 머리를 길러서 진짜 한 4년 가까이를 엄청나게 긴 머리를 유지해왔었는데 그걸 그냥 싹둑 자른 거였거든요. 근데 머리를 다시 짧게 자르고 느낀 점은 아, 다시는 머리를 기르지 않겠다. <laughs> 이게 머리가 길었을 때 좋았던 점이 제가 머리를 한번 길러보고 싶었던 그 로망을 실현했다는 것, 그리고 머리를 이게 머리가 아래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똥머리를 묶을 수 있다는 점, 그거 말고는 좋은 점이 저 개인적으로 하나도 없었어요. 지금이 머리가 감고 말리기에도 편하고 준비하기에도 편하고, 제가 왜 그렇게 한 몇 년 동안 긴 머리를 고수했을까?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머리를 다시 잘 잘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저는 오늘도 이렇게 준비를 다 마치고 학교에 연습을 하러 갑니다. 연습 끝나고 집에 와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어서 구웠고요. 그리고 샐러드랑 같이 먹으려고 만들었습니다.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저 이거 사실 한 번 이미 다 봤거든요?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시리즈를 한 번 더 보고 있는데 벌써 시즌 4예요. 이게 진짜 끝나는 게 너무 아쉬울 만큼 너무 재밌어요. 이 시리즈가 은근히 호불호가 되게 갈리더라고요. 근데 저는 굉장한 호입니다. 엄청 재밌어요. 맛있겠다.
응.
나 양갱은 지금도 안 좋아해.
난 양갱도 좋아해.
너무 달지 않아?
약과.
그냥 이 방법이나 그 방법이나 똑같은 것 같아.
아니, 근데 물 양을 여기 200ml가 들어있는 게 아니잖아.
싸우지 말고. <laughs> 싸우지 말고.
물 양을 해야지.
알겠어.
물 양을 해야 된다니까?
여기로 할게. 내가 해볼게.
아니, 뭔 소리야?
0.
아니, 애초에 처음부터 200 부어야 돼.
Pour-over 방식 안 하고 싶다니까.
아니, 그 방식이 그럼 안 되면 이걸로 안 된다니까?
아니, 이걸로 그냥 원래 방식대로 해보고 싶다니까?
그냥 해. 나 그냥 아무렇게나 마셔도 돼.
그럼 40하고 40하고 80하고 40 해야지.
아, 그러네. 다시.
아, 뭐 버려서?
아주 맛있습니다.
그냥 섞어서 하면 되지.
싸우지 말라고 제발.
너 미네가 영상만 키면.
안녕 여러분, 저는 형언니 집 가가지고 떡 같이 친구들이랑 나눠 먹고 집에 왔거든요. 근데 제가 집에 아까 떡 사고 집에 오는 길에 지난주 월요일에 보고 왔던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했던 집의 결과를 받았어요. 제가 최종 3인까지 <laughs> 들어가가지고 그 중에 한 명을 뽑는 거였는데 이게 제가 선택이 안 됐다고 <laughs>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가 기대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집이 워낙 마음에 들었고 이제 마지막 3명까지 들어갔다 보니까 은근히 기대를 되게 많이 했나 봐요. 선택이 안 됐으니까 <laughs> 빨리 잊어버리고 다른 집 열심히 또 찾아봐야죠. 이게 집 구하는 게 외국인이든 뭐 독일인이든 똑같이 사실 힘든 걸 알아요. 머리로는 아는데 이렇게 자꾸 삐끗삐끗하고 집이 잘 안 구해지다 보니까 자꾸 제 스스로 아, 내가 외국인이어서 집을 안 주나? 막 내가 외국인이어서 답장을 안 주나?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사실 그게 아니고 독일 사람도 집 구하기 힘든 건 매한가지 또 사실 똑같은데 자꾸 이런 생각으로 저 자신을 약간 갉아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 그래도 두 달 <laughs> 시간이 있으니까 또 앞으로 열심히 집 찾아보면 되죠. 뭐 계속 연락하고 집 구한다고 찾아보고 뭐 이렇게 하는 거를 시간 뺏긴다고 생각하거나 뭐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으려고요. 더 이상 그냥 틈틈이 꾸준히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집은 찾아보면 되니까 어떻게든 잘 될 거라고 믿어요. 진짜 믿고 <laughs> 천천히 그냥 꾸준히 앞으로 더 집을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남았죠 이제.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간장. 간장을 잘 보세요. 이 정도 지금. 자, 불맛 충분히 들어갔죠? 이 상태에서 나머지 재료들. 자, 간장 지글지글 끓고 있죠? 파. 여기에 필요한 게 뭐냐면 고춧가루. 고춧가루 한 가지도 두 가지 골고루 섞.
안녕 여러분. <laughs> 저는 아침에 밥을 먹고 한 지금까지 한 2시간 정도 또 집을 열심히 찾아봤습니다. 제가 여기저기 집 찾아보고 이러느라 정신이 없어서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껴지는 걸 수도 있지만 뭔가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무튼 오늘은 금요일인데 또 학교 가가지고 연습을 하고 집에 올 것 같습니다.